안녕하십니까, 다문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주장과 몸주 주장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장과 몸주 주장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좀 기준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왜 기준이 없냐? 몸주면 몸주고 주장이면 주장이지, 이거를 합쳐서 부르시는 분들, 즉 몸주가 내 몸의 주장이고 모든 역할을 한다, 그래서 할아버지 한두 분만 찾으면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자, 주장은 여기 있고 모든 일은 몸주 주장이 알아서 한다, 즉 주장은 밑에 있고 몸주 주장이 위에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근데 그러면은 주장과 몸주 주장을 굳이 나눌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내 할아버지 한두 분 찾으면 그걸로 끝이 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굿을 할 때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한테 신굿을 하고 나면은 두세 분만 찾아놓고 얘 다 찾았다 라고 말을 들어요. 근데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주장과 몸주 주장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준비한 영상입니다. 그러면 당신이 말하는 주장과 몸주 주장은 무엇이냐? 주장은 제가 앞에 영상에서 몇 번 말했습니다. 내 몸의 대통령이다. 그러면 몸주는 뭐냐? 대통령 밑에 대통령이 지정하는 내각의 수장들이다. 내각의 수장들이 뭐가 있어요? 각 부처의 장관으로 생각하시면 되죠. 국방부, 교육부, 통일부, 내무부, 외무부, 그리고 해양수산부, 교통부, 뭐 질병관리청장, 군수내부도 있을 것이고요. 이런 게 쭉 있잖아요. 그러면 몸주 주장은 여기서 뭐냐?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전시상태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대통령이 있지만은 전쟁이 나면은 누가 제일 많이 나서야 됩니까? 군인이죠. 군인이 존재한 이유가 우리나라를 지키고, 군인들은 사람을 죽이는 훈련을 하잖아요. 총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전쟁이 났을 때는 대통령이 군 통수권자 역할도 하지만은 대통령이 지정한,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당신이 유능하고 하니까, 자, 군대에서 가장 지휘관을 맡아서 나한테 보고하고 그 군사에 대해서 지휘를 하면서 거기에 대한 정보를 나한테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군 통수권자지만 내가 군대를 잘 모르지만 몰라서 당신이 조언을 해 주십시오 라고 세우는 사람이 국방부 장관이잖아요. 그러면 전시 상황이 되면 국방부 장관한테 하겠죠. 자, 모든 권한을 당신한테 위임을 할 테니 당신이 군대를 지휘를 하고 질서를 만들고 당신이 모든 것을 다 하고 나한테 보고만 하십시오 라고 하겠죠. 이렇게 되면은 국방부 장관이 몸주 주장이 되겠죠. 왜냐, 지금 우리나라는 전시 상황이니까. 또 한 가지 예로 지금처럼 전염병이 돌아서 우리나라가 많이 힘들다. 그러면 내가 안친 전염병에 대한 전문가가 질병관리청 청장이 되겠죠. 그러면 자, 이제 질병이 나서 우리나라를 휩쓰고 있으니까 이 질병에 대해 갖고 당신이 연구하고 분석하고 이 질병을 갖고 거리두기를 하고 최대한 국민들이 걸리지 않는 방향, 걸리고 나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나한테 보고해 주시오 라고 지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시국에 누가 제일 앞장섭니까? 질병관리청장이겠죠. 그러면 지금과 같은 이런 전염병으로 해서 온 나라가 들썩일 때는 질병관리청장이 몸주 주장이 되겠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즉 몸주 주장이란 것은 주장의 명을 받아서 지금 현 시점에서 내 자손 또는 제자가 어떤 일을 헤쳐나갈 때, 즉 현 시점을 헤쳐나갈 수 있게 큰 도움을 주라고, 앞장서서 도움을 주라고 명령한 조상이 바로 몸주 주장이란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말 그대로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지금 저 말고 다른 분들이 말하고 있는 몸주 주장은 이런 거다, 주장은 이런 거다 라는 것보다 말 그대로 해석을 해서 구분을 지어주는 게 어느 게 맞냐는 거예요. 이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당들은 그렇다 칩시다. 그럼 일반인들은 몸주 주장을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일반인도 몸주 주장이 있겠죠. 왜냐? 조상이 있으니까. 내가 사업을 한다. 그러면 사업을 할 때 뭐래요? 계획을 수립하고 내가 사업을 어떤 방향으로 진행하고 그 계획을 세우겠죠. 그 계획을 세울 때는 제가 앞선 지기나 이런 걸 설명할 때 누가 앞장을 서겠어요? 누가 내가 사업을 할 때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앞장서는 조상이 누가 되겠어요? 대감이 되겠죠. 왜냐하면 클 대자에 볼감자를 쓰니까. 크게 볼 수 있으니까. 사업을 하는데 내일 모레를 위해서 하진 않잖아요. 1년, 2년, 10년, 20년에 20년 뒤에 내 모습을 위해 갖고 내 위치를 생각을 해서 사업을 하잖아요. 자, 그럼 처음 사업 시작해서 대감이 많이 앞장서서 내가 이 대감을 찾아줘서 도움을 받았다. 그러면 사업하다 보면 또 뭐가 제일 큰 문제입니까? 자금적으로 말릴 수가 있잖아요. 이때는 나한테 금전을 풀어주고 금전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조상을 찾은 상태다. 그러면 자, 몇 대의 어떤 조상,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 제가 지금 자금이 어렵습니다. 이 자금을 풀 수 있게끔 도움을 주십시오 라고 빌면 되겠죠. 그러면 주장이 봤을 때, 야, 네가 지금 자금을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네가 지금 앞장서서 새끼 살려. 그러면 그 자금을 담당하는 조상이 앞장을 서겠죠. 그러면 이 조상이 몸주 주장이 된다는 거예요. 무당들도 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만약에 지금 나한테 아픈 사람들 전화가 많이 온다. 즉 신병 걸린 사람이 전화가 많이 온다. 그럴 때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아, 지금 나서고 있는 내 몸주 주장이 사람을 살리고 침술도사나 혹은 양병도사나 약사대감이구나. 이걸 알고 있다면, 아, 이번에는 이 할아버지가 앞장을 서네. 그리고 점사 손님만 계속 많다. 아, 이럴 때는 대신이 앞장서네. 대신이 지금 내 몸주 주장이 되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참 쉽죠? 자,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만큼 설명했으면은 주장이 뭐고 몸주 주장이 뭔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이 되었다 생각을 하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